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최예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을 이렇게 간단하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소음순에 대한 관심은 많은데 원래 나는 내 소음순밖에 못 보다 보니까 이게 정말 괜찮은 건지 아닌지 궁금할 때가 있고, 나는 좀 불편한데 뭐 이게 뭔지도 모르고 오랜 세월을 지내온 경우도 있고요. 혹은 이제 엄마가 아기 때 내 거를 봐주시고 나서 조금 불편하지 않니? 이렇게 하면서 아, 내 소음순이 비대칭이구나, 뭔가 끼인 것처럼 불편하구나 라고 깨닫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사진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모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찾아보면 그림들은 많은데 정상적인 그림이 3D로 <laughs> 봤을 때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시면 제일 먼저 본인의 사진을 한번 촬영을 해요. 실제로 내 모양과 이상적인 소음순의 모양을 조금 비교를 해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음순은 사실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은 한은 정상 비정상이 아니라 조금 모양이 다른 거고 약간 비대칭이 있고 주름이 늘어져 있고 이런 이상적인 모양에 해당하지 않으면서 불편감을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조금 참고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실 거는 조그마한 클리토리스가 있어요. 클리토리스도 선천적으로 크기가 많이 다릅니다. 남자들 페니스와 상동기관이라고 해서 끝에 있는 귀두가 모양이 다른 것처럼 여자들도 출생 당시에 좀 테스토스테론이나 남성 호르몬이 좀 많이 작용을 하신 경우에는 클리토리스가 좀 도드라져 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좀 위축이 되거나 남성 호르몬들이 조금 없었던 분들은 좀 작게 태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클리토리스의 크기부터가 다른데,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소음순 뿌리가 나오게 돼요. 소음순 뿌리가 나오는 부분에서 요 회음부까지 이어지는 부분을 소음순, 작은 입술 모양이라고 불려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털이 원래는 덮고 있는 부분을 대음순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통통하고 아기 엉덩이처럼 촉촉하고 폭신폭신한 부분인데, 이 대음순이 소음순을 감싸고 있어야지 이 소음순으로 인한 불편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적이지 않은 소음순은 선천적으로 이 소음순이 대음순 밖으로 늘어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불편감을 유발하게 된다면 수술을 고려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한 가지 더, 사람 얼굴 눈, 코, 입의 모양이 다른 것처럼 소음순의 모양도 조금 더 두꺼운 분이 있고요, 좀 더 얇은 분이 있고요, 혹은 후천적으로 조금씩 모양이 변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소음순 같은 경우에는 요게 클리토리스 기준으로 나왔을 때 굉장히 얇고 대음순 안쪽에 위치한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만 오른쪽 소음순은 클리토리스 덮고 있는 후두 부분에 겹주름도 있고 이 한쪽이 겹주름하고 만나면서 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은 앉아서 보시면 이렇게 뭉쳐서, 의자에 앉아서 있으면 뭉쳐서 있어요. 그러다 보면 여기 있는 조그마한 소음순 부분이 항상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더군다나 관계할 때 말려 들어가서 불편하기도 하고, 또는 안쪽에서 분비물이 나올 때 원래 통풍이 잘 돼야 되는데 질 입구 쪽, 요도 쪽에서 건조하게 유지가 잘 돼야 되는데 얘네들이 막고 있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혐기성 세균들이 굉장히 잘 자라게 돼요. 그러면서 질염이 점점 악화가 될 수 있죠. 또는 이 뒤쪽에 있는 부분들, 대음순 쪽이 점점 밀리게 되면서 피부에 염증을 유발을 하고 늘어지는, 처지는 대음순들을 만들게 됩니다. 건선이 생기기도 하고 피부염이 반복되면서 피부가 거칠거칠하고 불편해져요. 그래서 이 소음순이 유발하는 문제들이 있을 확률이 우리 이상적인 소음순에 비해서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 소음순의 불편한 부분들을 제거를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러면 얘를 그냥 단순하게 필요 없으니까 뚝 잘라내면 되나요? 물론 당장에 불편감들이 사라지게는 될 거예요. 그런데 남아있는 겹주름에 있는 부분이라던가 혹은 회음 쪽 주름이 불편하셨던 경우에는 얘네들이 비대칭을 여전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훨씬 편하더라도 여전히 이런 것들을 불편감을 호소를 하면서 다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 절제술을 했을 때 가장 장점은 사실 회복 기간도 빠르고요. 수술 시간도 짧아요. 1차적으로 단순 절개를 생각을 해보셔도 되나, 그래도 회복 기간이 한 2주에서 3주까지는 이 점막이 회복할 때 시간이 필요하고, 그동안에 성관계도 피해 주셔야 되고 수영장 목욕탕도 피해 주셔야 되고 연고 도포도 꾸준히 해주는 관리 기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왕 수술을 할 때 나는 조금 시간을 내서 한꺼번에 할 수 있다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여기가 눈, 코, 입이라고 생각하면 한쪽만 교정을 했을 때 약간 비대칭, 불균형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단순 절개를 생각을 하신다면 너무 이걸 짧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불편한 부분만 살짝 제거를 하고 추후에 날짜를 잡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또 하나를 보면 이렇게 양쪽이 다 비대칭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양쪽 다 비슷하게 늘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걸 수술하고 나서도 똑같이 비대칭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질벽도 이미 조금 비대칭이 왔을 수가 있고요. 이런 비대칭인 소음순 때문에 자세도 조금 삐뚤어져 있으면서 골반 근육도 좀 틀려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무엇보다 이 밑에 있는 대음순들이 눌리면서 베이스가 조금 망가져 버리기 때문에 이런 비대칭 수술은 하고 나서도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기는 합니다. 반면에 생각을 해보면 내가 조금만 불편했던 사람이 교정을 했을 때보다는 요걸 교정하고 나서 편해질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교정에 대한 두려움은 조금 버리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조금 그래서 부위를 나눠보면 실제로는 음핵 위쪽에 있는 음핵 덮개, 클리토리스 위에 있는 음핵 덮개가 살짝 노출된 것도 좋고요. 이쪽으로도 분비물들이 많이 끼거든요. 그리고 음핵 덮개가 점점 늘어지면서 나이 들면서 성감이 떨어지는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의 가장 중앙 부분인 음핵을 살짝 노출을 시켜주고 여기에 같이 감싸고 있는 필요 없는 겹주름 부분, 이쪽은 분비물이 굉장히 많이 끼거든요. 들을 살짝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쪽에 보면 음핵들이 많이 처져 있거든요. 그러면 음핵에 대한 것들도 다시 교정을 해서 가장 기본적인 소음순 형태를 만든 다음에 기본적인 부분에 맞게 나의 소음순을 남겨주는 것이 소음순 수술입니다. 따라서 내 모양에 따라서 소음순 수술 방법은 많이 바뀔 수가 있고요. 또 하나 물어보는 게 수술 방법, 뭐 어떤 레이저를 쓰나요? 뭐 어떤 시저를 쓰시나요? 혹은 어떤 봉합사를 쓰나요? 봉합사의 뭐 봉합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워낙 이제 다양한 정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면서 병원에 많이 오시는데, 이 소음순이 늘어져 있을 때 이 단면을 절개를 해보면요, 실제로 모양이 굉장히 달라요. 이렇게 절개를 레이저든 나이프든 아이리스라고 하는 미세 시저든 본인에 맞는 방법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절개를 하고 나면 늘어져 있으신 분들은 혈관들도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 있고 신경들도 발달을 해 있고 피부 자체도 굉장히 지방 조직이 단단하게 많거나 혹은 필요 없는 부분이 절개가 되고 나면 굉장히 얇고 흐물흐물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에 맞게 또 이제 고주파 레이저를 통해서 혈관을 교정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봉합사를 통해서 늘어진 소음순들을 조금 세워준다던가, 수술로만 안 된다면 미백과 재생을 도와주는 레이저를 통해서 살짝 교정을 해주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한테 국한된 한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상적인 소음순 모양도 사람마다 피부색이 다르고요, 대음순 모양도 다르고요, 골반도 비대칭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이 소음순도 약간 통통한 입술 모양이 있고 굉장히 얇고 가느다란 입술 모양이 있는 것처럼 나의 베이스에 맞는 소음순 모양을 찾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사진 촬영을 해서 비교도 해보고 나의 일정에 맞는 방법들을 조금 상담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해외에서 나는 진짜 한 3일에서 5일 만에 수술을 하고 가야 돼, 지방에서 너무 멀리 오셔서 시간을 오래 빼기 힘들어, 그런 경우에는 거의 혈관을 봉합하는 수준의 얇은 녹는 실로 사용을 해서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상태가 나쁘지 않을 때는 단순 레이저 절개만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요, 그래도 중요한 수술을 하는 거니까 한 5일에서 7일 정도는 적극적으로 소음순 수술 후에 관리할 수 있는 기간을 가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의 상황에 맞게 조금 오셔서 그런 스케줄들도 미리 상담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금 회음도 좀 안 좋고 겹주름도 있고 소음순도 많이 비대칭이 있어서 레이저를 사용한 절개를 하고 지혈을 해주고 염증에 대한 치료를 하고 표피에 착생된 것들도 레이저 하는 것까지 좀 적극적으로 수술을 했다고 하면요, 살짝의 통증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샤워를 하거나 뭐 회사를 가시거나 공부를 하거나 할 수 있는 정도의 약을 먹으면 관리가 가능한 통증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오히려 너무 불편하셨던 분들은 수술하고 나니까 당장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더 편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통증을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좌욕을 좀 해주시고, 우리 치료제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나의 피부를 대신할 수 있는 창상 피복제들을 꾸준하게 도포를 잘 해주신다면 회복 기간이 많이 줄어들 수 있어요.
봉합사 제거할 땐 조금 따끔따끔하고 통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예민한 부분이다 보니 그래도 마취크림 바르고 보통은 잘 봉합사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특히 그 기간 동안에 약도 좀 잘 드시고 관리를 잘해서 붓기를 많이 가라앉혀 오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봉합사 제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실 자국이 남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요새는 굉장히 얇은 실, 머리카락 수준의 얇은 실을 사용을 하고 5일에서 7일 뒤에 오셨을 때 제거를 했을 경우에는 이 자국에 대해서 거의 신경 쓰지 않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제가 여기서 많은 것들을 얘기를 해도요, 너무 개개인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궁금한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뭐 당장 내가 수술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뭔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 오셔서 이상적인 소음순 사진도 보시고 필요한 것인지를 한번 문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의외로 이 정도면 괜찮아요, 크게 불편한 게 아니라면 조금 관리하시면서 쉬셔도 돼요 라고 말씀을 들으시면 마음이 놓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다면 한 번 정도는 상담을 받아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모든 여성들이 산부인과에 편안하게 내원할 수 있는 그날까지 랑뜨 산부인과 원장 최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